안녕하세요, 제이스입니다. 네, 코딩도장 팔십 번째 문제에 삼이 나타나는 시간을 전부 합하면 이라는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기본적으로 파이썬에서 뭐 데이터 변형하는 기능을 이용하는 것도 한번 할 거고요. 그거랑 같이 해서 list comprehension으로 조금 좀 재밌게 짜보는 방법까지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을 먼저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어, 디지털 시계를 생각을 합시다. 디지털 시계에서 보면 영 시 영 분부터 이십삼 시 오 분 오십구 분까지 표시가 되잖아요. 이십사 시가 되면 다시 영으로 돌아가죠. 자, 이렇게 많이 표시되는 여러 가지 시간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삼이 들어간 타임을 재고 싶은 거예요. 음, 만약에 지금 여기 써 있는 거대로라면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은 삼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영영영영은 삼이 없겠죠. 아, 그런 삼이 표시되는 시간은 몇 초일까? 이게 시간 분이기 때문에 각각의 시간 표시는 육십 초씩 유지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쭉 해서 어, 그러면 몇 초가 된다, 이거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어, 파이썬 같은 경우에 지금 데이터 변형이 참 쉽잖아요. 그래서 숫자랑 문자 사이에 변형이 쉬워서 어, 이 숫자의 어, 그러니까 뭐 수에 만약에 오십구, 이십삼 이런 수에 숫자 이나 삼, 오나 구 이런 게 뭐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쉬워요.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볼게요. 음, 우선 시간이랑 분이 돌아가야겠죠? 뭐 이거는 하면 금방 생각하실 거예요. 자, 뭐 출력도 같이 하죠. 해서 확인을 해보죠. 뭐. 자, 됐어요. 아이고, 잠시만요. 제 거 컴퓨터 화면이 좀 뭐랄까요? 그래서 자, 지금 만든 건 뭐야? for문 돌면서 시간이랑 분이 돌아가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렇게 돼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해야 될 건 뭐예요? 아, 이게 이 수에, 시간 분이라는 수에 삼이 들어가 있는지를 보고 싶어요. 그럼 뭘 하면 돼요? 자, 우리 파이썬에서는 지금 이 h랑 m은 수잖아요. 영부터 이십사까지 돌아가는 수, 그 다음에 영부터 육십, 아, 영부터 오십구까지죠. 까지 움직이는 수예요. 자, 근데 여기 이거를 이렇게 주면 겉보기는 똑같기는 한데 실제로는 문자열인 거예요. 자, 돌려볼게요. 나오는 건 똑같아요, 겉보기로는. 근데 아까는 이십삼, 오십구가 출력이 됐다면 지금은 이, 삼, 이, 삼이라는 문자열하고 오구라는 문자열이 표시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그러니까, 아, 비교를 하면 되겠군요. H 더하기 M. 자, 이거는 각각을 문자열로 바꿔서 더했고요. 여기는 숫자 그대로 더했어요. 그러면 뭐가 될까요? 자, 이십삼하고 오십구라는 문자열을 더하면 그냥 문자열이기 때문에 계산이 안 돼요. 그냥 옆에 붙이는 것 뿐이에요. 근데 뒤쪽에 뭐였어요? 숫자로서 이십삼하고 오십구를 더했잖아요. 그래서 팔십이가 나오는 거예요. 요 둘 사이에 구분이 되시죠? 이게 뭐고 얘가 뭔지. 그러면 지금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이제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요 삼이잖아요. 삼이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가를 확인하는 거예요. 들어있다면 음, 이건 빼버릴게요. 들어있다면 우리 초계산해야 되잖아요. 얘를 잡아놓고, 아, 여기는 삼이 들어있군요. 육십 초 동안 출력될 거예요. 라고 하고 얘를 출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쉽죠? 네. 어, 시간분이 돌아가면서 됐을 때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된다. 근데 시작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list comprehension으로 요거를 조금 재밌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냐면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되죠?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뭐냐면, 음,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list comprehension을 만드는 애를 그대로 출력할 거예요. 자, 뭐가 돼요? 시간이 쭉 돌아가, 들어가 있는 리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뭘 하느냐? 음, 이렇게 만들까요? 이게 tuple로 되는데, 그 데이터형에 대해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만든 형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H랑 M을 묶어서 하나씩 들어간 리스트가 된 거예요. 끝에가 이삼오구, 이삼오팔, 이삼오칠 그 앞에 앞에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list comprehension에서 보통 하나만 쓰는 거는 제가 앞에 뭐 오일러 프로젝트 문제 풀 때도 하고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for를 두 개 중첩해서 쓰는 건 잘 안 써, 뭐 어렵다기보다 이게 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기는 해서 일부러 그렇게 쓰는 걸 많이 하진 않는데, 시간부는 딱 보면 그냥 바로 이해되잖아요. 아, H가 영에서 이십사까지, M이 영에서 육십까지 돌아가겠구나 하고 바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도 순서도 딱 그대로 보여지는 대로 돌아가면 돼요. 자, 그러면 list comprehension을 할 때 이 for 뒤에 조건을 더 추가할 수 있는 것도 예전 제 영상들 보셨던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if를 집어넣을 거예요. 뭘 집어넣으면 될까요? 이거죠. 우리가 앞에서 필요한 조건은 만들어 놨잖아요. H랑 M을 쓸 때. 이렇게 되면 돼요. 자, 요런 조건을 만족하는 것만으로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뭐가 되겠어요? 아까는 지금 뭐, 아, 여기네요. 보시면 삼이 없는 것들도 많아요. 근데 지금은 새로 만든 곳엔 삼이 없는 것들은 들어가지 않아요. 조건에 만족하는 것만으로 리스트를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뭘 하면 돼요? 그렇죠.
아, 요거의 개수, 이게 궁금한 거죠. 몇 개가 들어있을까? 어, 사백구십오 개래요. 그러면 여기에 하면 아, 아까랑 같은 값이 나오죠. 근데 이거 뭐 단순하게 몇 개 때문에 일부러 프린트를 따로 할 필요가 없죠. 에스에이치라는 변수를 만드는 것도 괜한 데이터 낭비고, 그냥 리스트를 만들고 그 리스트의 길이를 바로 센 다음에 육십 곱해서 출력해라. 이게 가능합니다. 똑같이 나오죠. 보고서 바로 해석할 수 있으면 좋아요. 아, 시간 분이 돌아가고 거기서 어, 삼 들어간 것들만 모아서 리스트를 만들고 그거의 개수를 셌구나. 그 다음에 어, 초 더했네. 아, 초 곱했네. 육십 초. 그래서 보여줬구나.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기본적으로 생각은 똑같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조건이나 뭐 for 돌아가는 것도 거의 비슷한데, 음, 위쪽에서 그냥 이거 플러스 육십이 아니라 플러스 이렇게 카운팅을 한 다음에 거기에 육십을 곱해도 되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여드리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아예 하는 김에 이렇게 list comprehension 조금 복잡한 형태랑 바로 우리가 필요한 거 계산할 수 있도록 하고 출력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 요 문제 삼이 나타난 시간 전부 합하면 몇 초가 될까를 계산하는 걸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음, 두 가지 방법 중에 뭐 역시 선택은 자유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방법으로 짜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개인적으로 할 때 일부러 막 list comprehension을 복잡하게 만들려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쉽게 보여진다 싶은 요 정도 같은 경우는 list comprehension 그냥 간단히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일부러 뭐 한 줄로 꼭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 같은 경우도 그 상황에 맞춰서 좋은 방법을 선택해서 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